카페에서 필요한 일본어를 알아볼게요. 먼저 점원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何にしますか?何にしますか?何に 무엇으로, しますか 하시겠습니까? 무엇으로 하시겠어요? 라는 말이에요. 네, 이제 주문을 해야겠는데요. 먼저 커피나 음료의 이름을 좀 알아볼게요. 요즘엔 프랜차이즈점이나 가게마다 부르는 이름들이 좀 다르지만 흔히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단어들 위주로 알아볼게요. 먼저 커피는
コーヒー、コーヒー。
라고 해요. 뜨겁다라는 ホット를 붙여서 뜨거운 커피는
ホットコーヒー、
아이스 커피는 앞에 아이스를 붙여서
アイスコーヒー。
라고 해요. 카페에 따라 오늘의 커피라고 해서
本日のコーヒー。
라고 적혀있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아메리카노는
アメリカーノ、
에스프레소는
エスプレッソ、エスプレッソコーヒー。
또는 라고 해요. 카페라떼는
カフェラテ、
라고 해요. 그런데 사실 일본에서는 라는 단어도 많이 써요.
カフェオレ。
기본적인 맛은 카페라떼랑 비슷한데 만드는 방식이 다르다고 해요. 카페에 가시면 많이 볼 수 있는 단어니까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스티는
アイスティー、コーラ、
콜라는 오렌지 주스는
オレンジジュース。
라고 해요. 네, 그럼 아이스 커피를 하나 주문해 볼게요.
アイスコーヒー一つください。アイスコーヒー一つください。
먼저 一つ는 하나, 한 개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ください 라는 말은 우리말의 주세요와 비슷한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원하시는 음료의 이름을 넣으시고 一つください 라고 하면 그 음료 하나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두 개라는 말은 인데요.
二つ。
그래서
アイスコーヒー二つください。
라고 하면 아이스 커피 두 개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조금 더 정중한 느낌으로
お願いします。
부탁합니다 라는 말을 써서
アイスコーヒー一つお願いします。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이번에는 점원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コーヒーのサイズは何にしますか？コーヒーのサイズは何にしますか？
커피 사이즈는 무엇으로 하시겠어요?
中間サイズでお願いします。中間サイズでお願いします。
중간 사이즈로 부탁해요. 네, 여기에서 で라는 말은 무엇 무엇으로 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中間サイズでお願いします。
중간 사이즈로 부탁해요 라고 한 거예요. 큰 사이즈는
大きいサイズ、
작은 사이즈는
小さいサイズ。
라고 할 수 있어요. 프랜차이즈 커피점들인 경우엔 컵의 사이즈를 말하는 이름들이 각각 있는데요. 그럴 땐 그 이름을 말하시면 돼요.
네, 이번엔 매장에서 이용하시는 건가요? 가지고 가실 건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店内でご利用ですか？お持ち帰りですか？店内でご利用ですか？お持ち帰りですか？
먼저 店内で 라는 말은 매장에서
ご利用ですか？
이용하실 건가요? 라는 말이고요. お持ち帰り
お持ち帰り
라는 말은 우리가 자주 쓰는 테이크아웃 또는 포장이란 뜻으로 쓰는 말이에요. 물론 일본어에도 테이크아웃이라고 해서
テイクアウト
라고 쓰는 경우도 있는데요. お持ち帰り 또는 持ち帰り 라는 말도 흔히 자주 쓰는 말이니까요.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커피뿐 아니라 뭔가 포장해서 가지고 가는 경우에 쓸 수 있어요. 그래서 포장이나 테이크아웃을 할 때에는
持ち帰りでお願いします。持ち帰りでお願いします。
테이크아웃으로 부탁해요. 또는 그냥 가지고 갈게요 라는 뜻으로
持ち帰ります。持ち帰ります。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여기에서 먹을게요 라고 한다면
ここで食べます。ここで食べます。
여기에서 마실게요.
ここで飲みます。ここで飲みます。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포인트 카드 갖고 계신가요?
ポイントカードお持ちでしょうか？ポイントカードお持ちでしょうか？
네, 갖고 있어요.
はい、持っています。はい、持っています。
아니요, 갖고 있지 않아요.
いいえ、持っていません。いいえ、持っていません。
네, 이렇게 해서 카페에서 필요한 일본어를 알아봤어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